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엣지캠 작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인벤터에서 그린 이미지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미지 파일을 불러왔으면은 우선 등각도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모재 지그를 생성합니다. 모재 지그를 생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원점을 이동해 줍니다. 변환 다이나믹을 체크하고 전체 영역을 드래그한 후에 엔터를 한번 쳐주시고 원점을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모재 지그를 생성하겠습니다. Z 최대를 오늘 공작물은 최대 높이가 Z 최대 높이가 22이므로 25 빼기 22 해서 Z 최대에 3을 입력합니다. 확인해 줍니다. 그럼 모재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원점을 찍어 주겠습니다. 원점을 찍어주고 그런 후에 디자인 모드에서 할 일은 다 하신 겁니다. 가공 모드로 넘어가겠습니다. 포스트를 밀링, 환악, 센트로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가공 모드에서 첫 번째 작업은 face 밀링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닫힌 프로파일을 선택하겠습니다. Face milling에서 각도는 180, 공구 직경은 100, 진입거리 60, 진입 반지름 0.0, 모재 옵셋량 0.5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으로 공구 탭에서 이송속도 100, 접근속도 100, 회전속도 1000, 공구 번호는 MCT의 1번, 공구 직경은 face cutter 100번, 100, 공구 직경 100이 물려 있습니다. 각도는 반드시 삭제해 줘야 됩니다. 빈칸으로 반드시 줘야 합니다. 깊이 설정 탭에서 안전 높이는 5, 10, 그리고 오늘 공작물 Z 최대가 22이므로 시작 높이 3, 가공 깊이 3을 입력해 줍니다. 절입량은 한 번에 깎는 깊이로서 2mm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face 밀링 가공 toolpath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홀 자동 가공, 구멍 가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원점을 클릭해 줍니다. 확인해 주시고 안전 높이는 5, 접근 높이는 3, 가공 시작 높이 0.0, 관통 여부 비관통 해서 가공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센터 드릴 깊이는 3, 플러스 3으로 바꿔주시고 접근 속도 100, 회전 속도 1000, 공구 번호는 2번입니다. 그리고 3파이 센터 드릴이 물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황삭을 해보겠습니다. 팩드릴을 통해서 깊이를 25로 입력하면은 관통이 됩니다. 절입량 3, 팩드릴 안전높이 3을 입력해 줍니다. 8파이 드릴은 공구번호 3번입니다. 직경은 8파이입니다. 확인을 해주시면은 구멍 가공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삭 자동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자신이 그린 3D 모델링을 클릭을 해주시고 엔터를 두 번 눌러줍니다. 그런 후에 상하향 가공으로 공구 직경은 50%, 여유량 Z유량은 빈칸으로 두고 공차는 100분의 1 공차 0.01을 입력해준 후 소재 선택을 합니다. 다음으로 공구 탭에서 100, 100, 1000, 그런 다음에 공구번호 4번, 그 lapping end mill, 황삭 end mill은 공구 직경이 10파이입니다. 다음으로 깊이는 안전 높이 5, 시작 높이 가공 깊이는 0, 0, 절입량 한 번에 깎는 깊이로서 6mm를 입력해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소재 선택에서 그 원점인 면을 잡아줍니다. 원점인 면 더블 클릭 해주시고 엔터 한번 눌러주면은 황삭 end mill 가공 toolpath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정삭을 한번 더 해주기 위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고 놔줍니다. 그러면은 황삭 가공이 하나 더 똑같은 게 생겼고 더블 클릭 확인해 주시면은 공구 번호만 5번으로 바꿔주고 확인하면은 정삭 가공은 끝입니다. 그런 다음에 황삭 가공에 가가지고 3.3 황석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고 그 접근 방법을 자동 진입이 아닌 드릴 지점으로 지정해 줍니다. 시작점을 원점을 클릭해 줍니다. 엔터를 눌러주고 진입 구간은 절삭 이송을 하겠습니다. 진입 구간 절삭 이송 맨 밑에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XY 모재 진입 거리는 10을 줍니다. 이 작업은 왜 하냐면은 end mill이 들어갈 때 드릴 지점 관통되어 있는 대로 진입을 해야 공구의 파손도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밀링 홀 가공 보조 프로그램 제어에서 홀 가공 보조 프로그램 해제를 눌러줍니다. 한 번 하고 두 번 해야 됩니다. 밑에 있는 홀 가공에서도 제어 보조 프로그램 해제를 클릭하면은 이제 시뮬레이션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Face milling으로 면을 쳐주고 센터 드릴로 찍고 88 드릴로 관통합니다. 그런 후에 황삭 end mill로 포켓을 가공하고 테드릴을 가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삭 end mill로 남은 부분을 정삭 가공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엣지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을 시뮬레이션을 확인하고 NC 데이터를 저장해서 제출하면 끝입니다. 이상으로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엣지캠 작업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